근데 위장병을 이제부터는 어떻게 치료해야 되느냐. 이제는 이 점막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점막 이면 조직 얘기했던 이 부분을 저는 미들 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을 이제는 치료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근데 문제는 여기를 치료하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약을 주면 우리가 한약 같은 거 데려서 먹잖아요. 약을 주면 이쪽으로 잘 흡수가 안 돼요. 그냥 여기만 조금 해결하다가 나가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엄청나게 고생을 했죠. 저희들 한 7년 이상 걸렸는데 아까 얘기했던 점막 이면 조직으로 흡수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특수한 미생물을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다 이제 약에다가 발효 처리를 했더니 이 약이 담적약을 먹으면 약을 먹으면 일로 쑥 흡수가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담독소를 다 빼주고 여기에 있는 나쁜 상황을 다 개선해주는 그런 효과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위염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위장 조직 자체를 치료하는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여기에 뭐 혈액도 다 막혀 있습니다. 우리 그 담적 환자들. 여기에 담독소를 빼더라도 어느 정도는 풀리긴 하는데 딱딱하게 돌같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가 그거를 적덩어리라고 얘기를 했어요. 한의학에서는. 이것이 진행이 되면 암이 될 수 있는 거고 그것이 장상피 화생이에요. 근데 이걸 눌러보면 느껴요. 딱딱해져 있어요. 누워서 눌러야 돼. 딱딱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위장이라는 건 누르면 물렁물렁한 조직이거든요. 딱딱하게 돌같이 돼 있다. 이걸 풀어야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풀기 위해서 뭐 많은 고생했어요. 마사지를 통해서. 하나도 안 풀려요. 그래서 결국은 저희가 돌같이 경화된 조직을 풀어내는 기계를 이제 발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을 저희가 그 물리적으로 자극을 주면 서서히 굳어진 조직이 풀리면서 운동성이 회복이 되고 그래서 역류도 안 돼요. 역류가 왜 되는 줄 아세요? 자꾸 식도 괄약근 얘기를 하는데 물론 괄약근 이상도 있어요. 근데 극히 드물어요, 이거는. 근데 위장이 굳어지니까 음식을 내려보내요, 못 내려보내요? 못 내려보내잖아요. 그러니까 음식이 여기서 많이 정류하는 시간이 길어져요. 그 밑에서는 가스가 생기니까 가스가 올려보내죠. 그래서 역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굳어진 게 풀리면 역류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역류약을 먹어서 처음엔 좋다가 자꾸 재발되는 분은 굳어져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굳어진 걸 풀면은 역류 자체가 안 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은 이제는 위장의 염증 이런 거 치료하는 것보다 미생물, 장 환경을 개선하는 치료가 너무나 중요하다. 우리 몸에도 우리가 별거 다 먹잖아요. 그죠? <laughs> 별거 다 먹죠. 거기 좋지 않은 거, 숙변들 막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거 다 미생물이 다 깨끗하게 만들고 또 우리가 먹을 때마다 스트레스 받고 잘못 먹고 보면 염증 자꾸 생겨요. 우리 위장은 항상 염증이 생겼다 없어졌다 생겼다 없어졌는데 없애는 게 누가 하는 줄 알아요? 미생물이에요.
알겠어요? 이 미생물을 이제는 유익균을 키워야 되겠다 이거죠. 유익균을 키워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담적약을 쓰게 되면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유산균 제제를 같이 투여를 합니다. 하면은 담독소가 빠지니까 위장 환경이 깨끗해져요. 그러니까는 나쁜 균이, 예? 병원성 미생물들은 줄고 유익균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유익균이 염증, 궤양, 헬리코박터균도 스스로 치료하는 길을 열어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위장 치료의 한 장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앞으로는 위장을 이렇게 치료하자 이거죠. 네 번째로 한번 봅시다. 대부분 위장이 다 튼튼하지 않아요. 우리 국민들은 다 약해요. 선천적으로 위무력, 위하수 그래요. 위장이 강화돼야 소화력이 강해지죠. 역시 우리가 위염만 치료하지 말고 위장을 강화시키는 치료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강화되면 소화 효소도 분비 잘 되고 위 근력도 강해져 가지고 소화력이 강해서 이제 웬만하면 잘 체하지도 않고 소화장애 없는 그런 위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어낸 게 이제 여러 가지 약하고, 그다음 홍담소라고 하는 약하고 또 위장을 따뜻하게 해서 따뜻하게 하면 효소 분비가 잘 되거든요. 또 근력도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오추출물이라든가 임동백 온열요법 뜸 같은 것들 우리가 위장에다가 이렇게 투여를 해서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여러 근력과 효소 분비 촉진시키고 하는 식으로 또 치료를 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를 더 보면 심장이 강해야 위장이 강해요. 응? 되게 난 조금만 신경 쓰면 소화 안 돼 이런 분들 있죠. 응? 조금 긴장되면 아 체해 뭐 이런 분들이 있다. 그게 우리 한의학의 이론이 사실 있었던 거예요. 화생토라는 게 있어요. 화가 뭐냐? 심장이에요. 토가 위장이에요. 심장은 위장의 생, 어머니 같은 역할을 해요. 자꾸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 심장이 튼튼해야 위장이 끄떡 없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심장이 약하시죠. 조금만 신경 쓰면은 심장이 위축이 돼요, 순간적으로. 그럼 위장에다가 혈액을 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위장이 순간적으로 빈혈이 돼버려요. 그래서 위장장애 생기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위장만 튼튼할 게 아니라 이제 심장을 튼튼하게 해서 항상 어떠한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위장에다 혈액 공급 팍팍 공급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자. 그래서 이제 심혈호라고 하는 약을 쓰면은 심장에서 이제 혈액 공급 잘 시키고요. 그다음에 위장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어요. 위장에는 우리가 매운 것도 먹고 독한 것도 먹고 위장에는 특히 독한 게 뭐가 나와요? 위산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위장은 항상 공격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걸 다 방어하고 위장 손상 안 되게 하는 게 바로 진액이에요. 위장에는 윤활유 같은 게 너무나 많아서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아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능력을 발휘하는데 이게 말라버리면 위축성 위염이나 위암이 잘 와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음정약이라고 하는 약을 개발을 해서 위장에다 공급을 합니다. 그러면 위장의 이제 점막이 부드러워지고 윤택해지고 해서 뭘 먹어도 공격을 덜 받고 속쓰림이라든가 위축성 위염 같은 것들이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뭐 이외에도 몇 가지 방법을 더 저희들이 동원하지만 지금 제가 소개한 새로운 위장 치료법, 이런 치료법 받아보신 적 없죠? 소화제만 잡으셨죠? 이제는 소화제는 그때뿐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예요? 위장을 바꾸는 거예요. 리모델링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위장을 만드느냐 보면은 부드럽고 강하고 따뜻한 위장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우리가 연구해낸 것입니다.